예, 지난번 수요기도 시간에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숫자를 줄이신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상황은 어떤 상황인가 하면 이스라엘 군대가 미디안 군대 십삼만 오천 명과 싸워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전쟁을 하기 위해서 나온 이스라엘의 군대는 삼만 이천 명에 불과하였습니다. 사 대 일의 전력 차이로 싸움을 하기에 너무도 턱없이 부족한 그런 숫자의 차이인 것이죠. 여러분들, 하나님은 그 삼만 이천 명을 한 번의 테스트로 만 명으로 줄이시고 또 다른 테스트로 삼백 명으로 줄이는 일을 행하셨습니다. 삼만 이천 명도 너무도 부족한 숫자인데 그것을 삼백 명으로 줄이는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군대의 숫자를 줄이는 일을 행하셨는데 이렇게 줄이신 이유는 첫 번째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하기 위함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어떤 존재인가 하면 조금이라도 자기에게 의지할 만한 것이 있으면 자기를 의지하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존재입니다. 조금이라도 자기에게 뭔가 바라볼 것이 있으면 그거 바라보고 의지하지 하나님 찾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도록 숫자를 줄이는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도무지 상대가 안 되는 숫자로 만드셔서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만드신 것이죠. 여러분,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숫자를 줄이신 이유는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도록 하기 위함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어떤 존재인가 하면 조금이라도 자기 힘이 보태졌다라고 생각하면 자기가 다 한 것으로 생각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자기는 조금밖에 안 해놓고는 이거 내가 다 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자기에게 영광 돌리고 자랑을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밖에 없도록 숫자를 줄이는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야, 이거는 우리가 한 것 아니다. 야, 이거는 기드온이 한 것도 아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다 하셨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이 마땅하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도록 하기 위해서 숫자를 줄이는 일을 행하신 것이죠. 자, 이렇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숫자를 줄이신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었는데, 오늘은 이 똑같은 본문으로 무엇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기준으로 사람을 선발하셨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냥 숫자를 줄이실 목적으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테스트를 하였을 뿐이지 이 테스트 자체에는 특별한 의미가 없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숫자를 줄이기 위해서 이 두 가지 테스트를 하였을 뿐이지 이 테스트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그렇게 말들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 두 번의 테스트를 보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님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번의 테스트에 분명 영적 의미가 있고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번의 테스트를, 테스트를 통해서 남게 된 삼백 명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너무도 가까이에서 체험하는 영광을 누린 사람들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삼백 명의 사람들이나 아니면 이미 집으로 돌아간 사람들이나 이스라엘 군대가 승리하고 이제 미디안의 압제로부터 해방되었다는 기쁨을 누리게 된 것에 있어서는 똑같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집으로 돌아간 사람들은 무엇을 보지 못하였고 무엇은 체험하지 못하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승리하도록 만들어 주셨는지 그것은 보지 못하였고 그것은 체험하지 못하였습니다. 말도 안 되는 전력 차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승리를 주셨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살아 역사하셨는지 그것은 이 삼백 명의 사람들 외에는 보지 못하였고 체험하지 못한 것입니다. 나중에 이 삼백 명의 사람들로부터 다른 사람들도 어떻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는지 이야기를 듣기는 들었겠죠. 여러분들 듣는 거하고 그 현장에 있으면서 직접 보고 체험한 거하고 여러분 같습니까? 다릅니까? 전혀 다른 것입니다. 차원이 다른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들은 것하고 그 현장에 있으면서 직접 보고 체험한 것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삼백 명의 사람들은 바로 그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가까이에서 보고 체험하는 영광을 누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신 두 번의 테스트를 통과함으로 말미암아서 이런 영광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 두 번의 테스트는 그냥 단순히 숫자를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다라고 단순하게 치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두 번의 테스트에는 분명 영적인 의미가 있고 우리가 깨닫고 적용해야 되는 교훈이 분명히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하나님의 선발 기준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을 선택하시고 어떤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가까이에서 목도하도록 만드는 그런 영광을 누리도록 만드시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십니다. 일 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첫 번째 테스트가 무엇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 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아멘.
두려워하는 자는 떠나가라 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첫 번째 테스트였습니다. 지금 미디안 군대와 전쟁을 하게 될 것인데 저 미디안 군대가 두려운 사람들은 그냥 집으로 돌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은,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인가 하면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네 배의 적을 눈앞에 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 편은 삼만 이천 명밖에 안 되는데 저쪽 편에는 우리 편보다 네 배나 많은 십삼만 오천 명이 딱 하고 포진해 있다. 여러분 그것을 보았을 때에 어떤 마음이 들 수밖에 없겠습니까? 두려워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것은 오히려 정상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두려워하는 것이 너무도 당연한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사람은 돌아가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두려워하는 사람은 돌아가라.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가까이에서 볼 수, 볼 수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왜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사람을 다 돌아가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일까요? 두려워하는 것은 곧 뭐하고 똑같은가 하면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과 똑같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참으로 두려움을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움에 떠는 것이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풍랑 가운데 있었던 제자들인데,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웠을 때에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꾸짖으신 것을 볼 수 있습니까? 마가복음 사 장 사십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아멘. 왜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왜 믿음이 없느냐라고 꾸짖으시면서 무서워하는 것과 믿음 없는 것을 연결시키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두려워하는 것은 뭐하고 똑같다는 것입니까? 믿음 없는 것과 똑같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신 것이죠. 믿음이 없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이고, 지금 풍랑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는 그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너희들이 두려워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두려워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환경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때가 있는가 하면 환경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환경이 별로 안 좋고 지금 불안한 상황이고 지금 안정적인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네, 아닙니다. 여러분, 환경이 좋아진다고 해서 두려움이 사라집니까? 아닌 것입니다. 환경이 좋아진다고 해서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해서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도 결코 아닌 것이죠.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또 다른 문제 때문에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것이고, 또 내가 처한 위기 가운데서 벗어나게 되면 또 다른 일로 인하여서 우리는 두려워하고 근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환경이 좋아지고 문제가 해결된다고 해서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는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다윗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시편 이십삼 편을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내가 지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고 있지만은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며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것을 믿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환경은 너무도 불안에 떨 수밖에 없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지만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다윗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두려움은 환경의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바로 믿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두려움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두려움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입니다. 예, 환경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느냐? 두려워하는 사람을 돌려보내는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두려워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하나님은 두려워서 떠는 사람은 돌아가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두려워하는 사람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이 나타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은 돌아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환경과 상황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을 원하십니다.
이런 믿음 있는 사람을 찾으시고 이런 믿음 있는 사람을 통하여서 어떻게 하시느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도록 그렇게 만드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사모하고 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상황과 환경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여서 온전히 하나님만 신뢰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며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더욱더 힘쓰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느냐? 자기의 본분을 잊지 않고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예, 이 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본분을 잊지 않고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두 번째 테스트가 무엇임을 볼 수 있습니까? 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예, 하나님께서 하신 두 번째 테스트는 물가로 데려가서 물을 마시도록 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인가 하면 오늘 본문 일 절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하롯샘이라는 곳을 가운데 두고 양군이 대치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롯샘을 가운데 두고 이스라엘 군대와 미디안 군대가 서로 마주보고 대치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상황 가운데서 그들이 자유롭게 물을 마실 수가 있었을까요? 자유롭게 물을 마시기가 상당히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을 마시러 나아갈 때에 저쪽에서 발견하고 뭐 화살을 쏜다든지 아니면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서 공격하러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물이 있지만은, 물이 눈앞에 있지만은 자유롭게 마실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들이 지금 상당히 목말라 있는 상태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물가로 가서 물을 마시라라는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굉장히 목말라 있는 사람들에게 가서 물을 마시라라는 그런 명령을 내리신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였느냐? 오늘 본문 오 절에서 육 절을 보니까 무릎을 꿇고 머리를 숙이고 물을 허겁지겁 마시는 일을 하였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너무도 목말라 있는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그냥 머리를 물속에다가 쳐박고 물을 허겁지겁 그렇게 마시는 일을 하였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와는 다른 반응을 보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삼백 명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들도 목이 너무도 마른 상태에 있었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과 똑같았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은 그들은 어떻게 했느냐? 지금이 어떤 상황인지를 잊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 적군이 보고 있다. 언제라도 적군이 공격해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그들은 경계를 풀지 않고 머리를 들고 손으로 물을 떠먹는 그런 일을 한 것입니다. 경계를 풀지 않고 지금 자기가 군인으로서 여기에 와 있는 것이다. 내가 목마른 상태이지 있지만은 싸우기 위해서 내가 나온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적군을 바라보면서 무릎을 꿇지 않고 손으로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물을 마시는 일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자기가 무슨 신분으로 여기에 와 있는 것인지 또 어떤 상황인지 그것을 잊어버린 채로 현재의 필요, 현재의 목마름을 채우는 데 급급하였는데 이 삼백 명의 사람들은 목마르고 힘든 가운데, 가운데서도 자기의 본분을 잊지 않고 자기의 사명을 지키는 일을 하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느냐? 이들을 선발하신 것입니다. 이들이 현실의 필요 앞에서 무릎 꿇지 아니하고 자기의 본분과 사명을 지키는 일을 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들을 택하시고 이들을 통하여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렇게 만드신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으시느냐? 바로 자기의 본분을 잊지 않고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을 오늘날도 찾으십니다. 현재의 필요 때문에 자기가 그리스도인이요 성도라는 본분을 망각하고 세상의 것을 얻기 위해서 목매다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자기의 본분을 잊지 않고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을 오늘날 하나님은 원하시고 찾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통하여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렇게 만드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사람이 되기를 사모하면서 기도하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현실의 필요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요 성도라는 그 신분을 망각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여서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황과 환경이 어렵다고 핑계대면서 우리의 본분을 잊어버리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본분을 잊지 않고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서 이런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힘쓰는 삶을 우리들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사람, 자기의 본분을 잊지 않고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을 찾으시고 이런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도록 그렇게 만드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것을 믿으시고 이런 사람이 되기를 사모하고 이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힘쓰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